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에 신문을 보니까 신문 제목들이 한덕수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매우 암울한 그런 전망들을 많이 내놨더군요. 한동훈 임명을 강행했는데 한덕수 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 이건 역시 매우 어려워진 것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덕수 총리 임명 동의안 금요일 이십 일 이제 상정을 한다는데 부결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야당은 한덕수는 불가하다, 뭐 이런 의견이 많다. 야당 쪽에서는 협치를 요구하지 말라라고 했다. 한덕수 인준 뭐 시계 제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정말 그게 민주당의 속마음이고 민주당의 지금 확정된 그런 기류라고 보십니까? 어, 이제 이번 주 월요일 날 첫 국회 시정연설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여야 협치를 강조를 했지요. 그리고 이제 이튿날인 화요일 날 십칠 일 한동훈 법무장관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뭐 신문들은 여야 대치가 강대강으로 심화되고 있다. 정국이 급냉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대통령이 장관을 임명하면 그게 정국 급냉입니까? 그런 거 따지면 청문 보고서를 한 번도 채택하지 않고 그냥 임명한 문재인 대통령은 서른네 명이나 청문 보고서 없이 장관 임명했거든요. 서른네 번 그러면 정국이 급냉됐습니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이런 기사는 그냥 습관적으로, 관행적으로, 관념적으로 쓰는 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물밑에서 움직이는 여야의 접촉은 훨씬 더 복잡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기사는 그냥 뭐 부결로 흐르고 있다, 뭐 이렇게 쓰는데 취재 안 한 겁니다. 예, 물론 겉으로 드러난 얘기들은 이렇습니다. 오영환 민주당 원내 대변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박형수 국민의힘 원내 대변인, 인사청문회에서 결정적인 한, 한 방을 날리지 못했다. 어, 한동훈 장관을 낙마시켜야 한덕수 총리 인준도 협조하겠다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다. 뭐 그러고 있는데요. 낙마, 어, 글쎄요. 민주당 내에서 찬반이 엇갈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이미 낙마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정호영 보건복지부 장관 낙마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진 사퇴 쪽으로 분위기가 이렇게 몰아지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윤석열 장관 출근길에 정호영 복지부 장관 어떻게 할 거냐? 윤석열 대통령의 답변은 검토해 보겠다 였습니다. 검토한다는 건 그렇습니다.
네, 에, 자진 사퇴 쪽으로 유도할 가능성이 높다. 아, 그런 간접적인 의사 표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의원총회를 연다고 하지요. 금요일 날 이십일 날 오후 두 시에 국회 본회의가 열리는데 그날 오전에 이제 의원총회를 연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의원총회에서 당론으로 정할 것인지 개개인에 대한 자유표결에 맡길 것인지 이제 이것부터 이제 토론을 하겠지요. 그래서 한덕수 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부결하자 뭐 이렇게 당론을 정할 것인지, 아니면 가결하자 이렇게 정할 것인지, 아니면 자유표결 뭐 이렇게 정할 것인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당론으로 정하게 되면은 좀 부정적으로 기류가 흐를 가능성은 물론, 어, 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정호영 카드가 남아 있는데 다른 모든 장관들은 임명이 끝났고 정호영 카드하고 이제 한덕수 총리 후보자만 남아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은 부인을 하고 있지만 딱 나머지 두 장이 남아 있기 때문에 이 두 장이 이렇게 맞바꾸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본인들은 부인을 하고 윤석열 정부도 부인을 하고 더불어민주당도 부인을 하지만 뭐 모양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더불어민주당에서 보면은 추가 경정 예산은 곧 통과해야 되죠. 그 다음에 국정 운영 발목, 발목 잡기 이 프레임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선거가 이제 십오 일, 십오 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더더군다나 다음 주에는 한미 정상회담이 열립니다. 한미 정상회담. 한미 정상회담이 코앞인데, 선거보다도 코앞인데 총리 후보자에 대한 발목을 잡은 상태로 한미 정상회담이 진행되게 놔둔다? 굉장히 부담되는 일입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은 이러한 야당의 발목 잡기에 질질 끌려다니지 않겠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정치구단이라는 게 여러 일을 매우 선도적으로 앞장서서 하고 있습니다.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런 걸음새. 예, 선거 때 국민들께 했던 공약은 한치 어긋남 없이 뚜벅뚜벅 다 실천을 하고 있죠. 대통령 집무실 이전, 추가 경정 예산안 실천, 뭐 이런 것들. 어, 그런 점에서 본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채찍에 손잡이를 쥐고 있다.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아, 지금 국민 여론은 한덕수 총리 후보자 빨리 통과시켜라, 이런 쪽이거든요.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것은 더불어민주당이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실수를 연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당내 성추문이 지금 잇따라 계속 터져나오고 있잖아요. 올해 들어서 벌써 네 건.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한덕수 총리 후보자의 발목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던지고 싶은 질문은 이겁니다. 협치? 협치? 여야 협치? 누가 안 하고 있는데? 인사청문 보고서 건건이 다 무산시키고 발목 잡은 더불어민주당이 협치를 안 하고 있는 건가? 아니면 예정된 수순에 따라서 장관을 임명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협치를 안 하고 있는 건가? 어느 쪽이 지금 협치를 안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대답은 뻔하지요. 백육십칠 석 절대 다수를 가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이 협치는커녕 국정 운영에 발목을 잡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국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여론조사로 이미 나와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